투쟁할 것을 결의했습니다. 동지들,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? 오늘 이 시간 이후에 많은 산별 노조들이 지금 이 민주노총의 결정을 실질적으로 집행하기 위한 회의를 소집해 놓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지금 이 시간 여기에 모여있는 우리들은 우리의 동료들이 힘차게 투쟁을 결의하고 이곳으로 모이도록 이 광장을 지켜내고 오늘 하루 민주노총이 앞장서서 투쟁하고 저녁 6시에는 이 광장이 시민들로 노동자들로 꽉 차서 용산으로 행진해서 윤석열을 끌어내리는 투쟁이 지속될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우리가 해야 하는 것입니다. 그렇게 하실 수 있겠습니까? 그렇습니다. 이 시간이 가장 어려운 시간입니다. 우리 동지들이 모여오기 전에, 시민들이 몰려오기 전에, 해가 뜨기 바로 그전 그 시간. 그러나 동지들, 우리 선배들 얘기 들으셨죠? 96, 97년 노동자 총파업도 그 어떤 투쟁도 결국은 처음 이 자리에 모여있는 우리들로부터 시작해서 결국은 모든 국민들이 함께하는 승리하는 투쟁을 만들 것이라고 역사는 이야기할 것입니다. 동지들, 한 달 후에, 10년 후에 소주 한 잔 먹으면서 그 자리를 내가 시작했다, 우리가 만들었다, 민주노총이 해냈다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렇습니다. 그 자리를 함께 만듭시다. 틈틈이 동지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전화하십시오. 텔레그램 하십시오. 우리 조합원들에게, 우리 가족들에게, 친구들에게 광화문으로 모이자, 광화문으로 모이자, 윤석열을 체포하자라고 우리가 눈뭉치를 뭉치는 연탄재가 됩시다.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? 구호 하나 외치겠습니다. 쿠데타 현행범 윤석열을 체포하라! 노동자가 책임지고 윤석열을 구속시키자! 고맙습니다.